아, 이거 가마솥 좀 끓여놨어야지. 소꼬리곰탕 먹어?
먹방입니다, 먹방.
소꼬리탕.
형님, 형 뭐 아인이나 소연처럼 또 공부를 조금 하면 어떻게라도 그 길로 밀어보려고 하는데 안 되면 그냥 딱 마음 닫고 제일 속편해. 왜냐면 하라 하라 이것도 스트레스고 하는 척 하는 것도 스트레스일 것이고 서로 간에.
우리 요새 다 그냥 핸드폰으로 해요.
저도 핸드폰으로 하잖아요.
요즘엔 다 핸드폰으로 한대.
컨텐츠 중에 컨텐츠 이모부.
응?
몰라서 그래 내 본 게.
아니.
그래 요새.
저기 도현아,
에?
개소리 잘 많아대. 근데 유튜버.
누구야 걔 그 친구 그 캠핑 있잖아.
호연이 비연이?
호연이?
저 컴퓨터로 하는 게 핸드폰으로 하는 거잖아.
응.
형수가 형 이모 보여줘봐.
마시멜로 지금 거요. 코리아 마시멜로 맛있어. 사람들 많이 좋아해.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봐요. 캠핑. 베트남 이런 거 안 해. 뜨거워요. 많이 뜨거워. 아 뜨거, 아 뜨거워, 맛, 어우 뜨거, 뜨거. 그런데 말랑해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맛 좋아? 맛이 괜찮아요. 애들 많이 좋아해. 다음에 또 만나요. Cảm ơn, cảm ơn, xin chào, cảm ơn. 다음에 봐요. 깨도남 구독, 좋아요 눌러요. Cảm ơn.
소스랑 다 사왔어?
여기 같이 있는 거예요.
아, 그냥 물만 부어 가는 거야?
그쵸.
뭐 종류가 되게 커피값 10,000원 딱 가면서
아, 이 특별하게 다른 게 하는 게 아니고.
네, 여기 같이 있어가지고.
커피 사 먹어라 하고.
아, 고추 있으면 좋은데, 고추.
고추?
예, 청양고추.
고추 달라고 하면 뭐 청양고추 좀 더 달라고 그래?
서영,
빨리 갔다 와 그러면.
상미야, 상미야, 청양고추 있지?
우리 아저씨가 뭐 만난 거 들고
끝나면 완전 끝나.
3살 때니까. 그러면 엄마 돈을 막 달라고 한대. 그럼 물어보면 말도 않고. 그거 흠내를 가는 거예요.
자, 형님,
엄마
자, 오뎅 드실 분 빨리 드세요.
차돌박이.
불,
불. 돌대가리.
미역학,
할머니가 하나만 주면 될 것 같아.
향신료.
요금.
짜장짜장지.
우리 오빠는 먹을 때 안 불러요.
이모 먹자. 아니 이모 먹고 나도 줘. 형님 나와요.
애들 안 먹나? 조심하세요. 두 개 남았어.
좋아하잖아.
뜨거운 것 같은데?
미연이 먹을 거야.
몇 년 됐는데 안 뜨거워?
말 잘하시네. 요술량 너무 잘한다고.
아, 내가 찍으랄 때 찍어야죠. 맛있어요.
됐어.
엄마 내가 앉아.
안 찍지 말고.
아까처럼 자연스럽게 찍어야 돼.
아니야, 자연스럽게 잘 찍어졌어. 많이 잘 찍혔어.
희주이모 왜
저녁이어서 그래. 저녁.
동미 언니가 엄마가 못 봤잖아. 동미 언니가 명절 보면 엄마 꼭 보러 가야지. 어?
달라 그래. 야, 근데 뭐 동생이 깡 정말 편하네. 응? 아니요, 아까 안 돼.
You're so good, but not for me. Don't try to be a person you'll never be. Can't see we're different. Boys I see.